서울 강서구 화곡동 일대에 들어서는 슈프림 더 하이움 분양 소식입니다. 강서 슈프림 더 하이움은 지하 3층, 지상 12층 총 76세대 규모로 지어집니다. 공공주택 40세대와 오피스텔 36세대 규모로 전용 28제곱에서 60제곱까지 총 8가지 타입으로 공급됩니다. 슈프림 더 하이움은 목동 생활권을 활용할 수 있는 입지로 인근에 대학병원, 유통시설 등이 형성되어 있으며 유치원을 포함한 초중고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이 밖에 신월여의 지하차로 상부의 공원화가 2025년 준공을 앞두고 있으므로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교통시설로는 수도권 지하철 2호선, 5호선 환승역인 까치산역이 가깝고 화곡에서 당산을 잇는 목동이 2028년 개통 예정이며 목동에서 청량리를 잇는 강북횡단선은 2025년 개통 예정인 교통인프라 개발 소식도 있습니다. 더불어 각종 호재로 중심상업지구의 출퇴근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전망이며 미래가치도 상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특히 강서구 화곡이동 주민센터 인근의 경우 노후 신축주택이 혼재되어 있고 기반시설이 부족해 주거환경 개선이 시급한 지역으로 가장 큰 규모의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4,400호 규모의 대규모 단지를 조성하고 개방형 생활 SOC 등을 공급해 주거환경을 개선할 방침이라 합니다. 공공주택 공급이 진행되면 일대의 기반시설이 늘어나고 노후된 시설을 보수 및 신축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지역 주민의 편리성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화곡 이동의 경우 주변 시설이 노후되어 있고 기반시설이 부족하지만 대중교통 및 중심부의 접근성은 매우 우수합니다. 까치산역의 경우 2호선과 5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으로 여의도, 종로, 강남 등의 중심 업무 지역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해당 사업지 인근 지역은 큰 평형의 오피스텔이 없으므로 수요 대기자가 많은 상황입니다. 풍부한 직장인 배후 수요와 함께 중심 상업지역의 접근성이 좋고 생활 인프라를 잘 갖춘 업무지구 인근의 오피스텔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강서구 화곡동 슈프림 더 하이움 분양에 관한 더욱 자세한 상담은 분양사무실 1800-5701로 전화주시면 더욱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분양사무실 TV를 시청해주신 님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모두 부자 되세요.